불평을 이기고 감사할 수 있는 힘을 누가 주신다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예수님이 주신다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예수님께서 불평을 이길 힘을 주시고 감사할 힘을 주실 줄 믿습니다. 그 힘으로 감사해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가 불평 대신 감사를 선택하고 예수의 힘으로, 내 힘이 아니에요, 예수의 힘으로 감사를 선택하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우리가 감사를 하게 되면 그리스도의 평강이 우리 마음을 주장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감사를 하게 되면 그리스도의 평강이 여러분의 마음을 다스리게 됩니다. 그래서 불평은 사라지고 마음의 병도 사라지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평강을 위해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불평이 생길 상황에서도 감사를 하게 되면 예수님의 평안이, 예수님의 샬롬이 여러분의 마음을 주장하시고 다스려 주실 것입니다. 그러면 각 사람의 마음이 평안해지니까 어떻게 돼요? 성도들이 모여있는 곳곳마다 평안해지고 교회가 하나가 되고 한 몸이 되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쓰임받게 되는 것입니다. 나부터 감사가 시작되면 그 감사가 이제 점점 점점 퍼져나간다는 거예요. 가정으로, 교회로, 공동체로, 일터로 퍼져나가요. 그러면 뭐예요? 여러분, 그렇게 되면 하나님의 평강, 그리스도의 평강이 여러분의 마음을 다스리게 되고 가정을 다스리게 되고 교회를 다스리게 되고 일터를 다스리게 되고 공동체에 그리스도의 샬롬이 임하게 된다는 말이에요. 성도 여러분, 교회의 평안을 위해서 우리가 할 일은 뭐예요? 우리 교회가 평안해야 되잖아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할 일은 뭐예요? 감사를 많이 하는 거예요. 그렇게 교회의 평안을 위하여 불평할 상황에서도 예수님의 값없는 일을 생각해서 내가 감사를 많이 하는 일에 노력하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그냥 안 둬요. 뭐 하냐면 형통을 줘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여러분의 가정에게, 여러분의 사업장에, 여러분이 하는 일에, 우리 셀에, 우리 교회에 예수의 평안을 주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누구에게 불만이 생길 때가 있을 것입니다. 불평하고 싶을 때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불평하고 나면 상황은 나쁜 결과로 이어집니다. 마음은 평안하지 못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말씀처럼 여러분, 감사의 풍력 발전을 돌립시다. 하나님은 여러분이 감사를 줄 때 아무 대가 없이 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평강이 여러분의 마음을 다스립니다. 여러분의 가정을 다스립니다. 우리의 교회를 다스릴 것입니다. 우리의 셀을 다스릴 것입니다. 여러분의 사업장을 다스릴 것입니다. 불평을 금지하고 입 밖에도 내지 않고 감사함으로 교회의 평안을, 공동체의 평안을 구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형통을 주실 줄 믿습니다.